빨리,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깽이 조금만 더. 어, 얘 왜 여기 있지? 이리 나와.
완전 새끼인데?
괜찮아, 아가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나와. 아가야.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이리 나와. 아가야, 어, 이리 나와봐. 어, 나와봐. 괜찮아. 나와봐. 어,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어, 나와봐. 나올 수 있어? 아가야. 어, 그래. 나와봐. 어, 어떻게 들어갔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응. 그래, 엄마 맘마 줄게. 나와봐. 응. 아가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응? 길, 길 있어? 길 있어? 나쁜 사람 아니야? 응. 아유, 예쁘다. 어, 아빠 손잡아. 그렇지, 아유, 예쁘지. 응. 어, 그래. 아빠 나쁜 사람 아니야. 아파. 깨물면 안 되지. 응. 손잡고, 아가야, 손잡고. 어, 착하다. 아이, 착하지. 응. 손잡아. 아빠 손잡아. 어, 이뻐. 옳지. 어, 아이, 이뻐라. 이리 와. 아깽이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깽아, 이리 와. 이거 먹자. 아깽아. 응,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어, 먹어. 떨어뜨렸어? 잃어버렸냐? 자. 음, 아빠 손 깨물지 말고. 옳지. 올라와. 올라와. 여기 줄게.
선비랑. 아니.
하긴 얘, 얘 또 쓰면 얘가 내려갔겠네.
아깽아, 어, 올라와 줄게. 여기 여기 올라와. 올라와봐. 올라와봐. 얼른 올라와봐. 깽아, 여기 올라와봐. 응. 자, 빨리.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깽 조금만 더. 올라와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 힘내, 힘, 힘, 힘. 힘내봐. 힘, 힘 써봐. 힘 써봐. 아니, 아니. 힘을 써봐, 임마. 조금만 더 올라와. 조금만. 올라와. 괜찮아. 자, 아깽아. 응. 어, 올라와봐. 여기 있잖아. 자, 올라와봐. 큰 거야, 이번에. 올라와. 올라와. 조금만 더. 아깽이 조금만 더. 힘내, 힘내. 조금만 더. 올라와. 아깽이 올라와. 아파. 발 쓰지 말고 올라오라고, 새끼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 힘내, 힘, 힘, 힘. 힘내봐. 힘, 힘 써봐. 힘 써봐. 아니, 아니, 힘을 써봐, 임마. 조금만 더 올라와, 조금만. 올라와, 괜찮아.
자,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아깽이 여기 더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아이고, 착하다. 아깽이 이리 와. 응. 이리 와. 아빠한테 와. 괜찮아. 아, 괜찮아. 이리 와. 응, 왔어? 이리 와. 이리 와. 아깽아. 빨리 와. 괜찮아. 이리 와. 옳지. 빨리 와. 어, 빨리 와. 자, 아깽이 이리 와. 응, 착하지. 응. 그래. 얼마나 착하냐. 아이고, 뭐야. 아깽이 자, 하나 더. 응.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이제 없다. 어, 다 먹었다. 아깽이 여기서 알아? 없어, 이제. 응? 아깽이.
아, 아파. 이리와, 아깽이 이리와. 야, 씹어먹어, 새끼야. 어? 씹어먹어. 이리와, 아깽이 어디가? 왜 하악 그래? 아빠한테 왜 하악 그래? 응? 자, 씹어먹어. 이리와. 꼭꼭 씹어먹어. 어? 씹어먹으라고 했잖아. 아빠 손까지 물면 어떡해. 아깽이 이리와. 어. 아깽이 하악하악 하지 마. 왜 아빠한테 하악하악해? 아야, 자식아 정말 지방을 게. 기다려, 아빠가 준다고 그랬잖아. 아깽아, 아깽이. 어, 또 하악하악 한다. 왜 하악하악해, 새끼야.
응?
밥 주는데.
아깽아, 아빠랑 갈래? 아깽아, 너 혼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사냐? 지방을 말하는 게 뭐 먹을 것도 없는데.
음, 음. 아파. 깨물지 마. 이리 와. 응? 이리 와. 음, 이리 와.